감사의 고수가 되려면 감사를 위하여 수고를 아끼지 않는 사람이 감사의 고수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오늘 말씀에도 감사의 고수가 한 명 등장하죠. 그는 다니엘입니다. 다니엘은 감사의 고수가 되기 위해 어떤 수고를 했을까? 그 첫 번째는 감사는 선택이라는 것입니다. 왕 외에 다른 신에게 경배하고 그리고 그에게 감사하면 사자굴에 던지리라는 이 조서입니다. 그 조서가 도장에 찍힌 것을 알고도 그의 하나님께 감사했다라는 것입니다. 이게 어떻게 가능한 일입니까? 대답은 아주 간단합니다, 여러분. 그가 감사를 선택했기 때문입니다. 감사하기로 결단했기 때문입니다. 감사하기로 결단하기로 수고를 했기 때문입니다. 그럴 때 여러분, 감사의 고수가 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여러분, 다니엘이 감사를 어떻게 했단 말이에요? 반복했단 얘기죠. 그러니 사자굴에 던져지는 위험 속에서도 감사가 저절로 나왔다는 거죠. 그러므로 여러분, 감사는 반복을 수고해야 돼요. 여러분, 감사는 타고나는 게 아니에요. 감사는 배우는 것이고 아낌없이 수고하고 훈련하고 반복할 때 감사가 습관이 되고 반전의 고수가 되고 감사의 프로가 되는 거예요. 마지막 십 절 읽어봅시다. 다니엘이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.
다니엘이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.
하루 세 번이니까 언제, 언제 한 거예요? 오늘 한 거죠. 그러므로 여러분, 감사를 위해서 선택하는 것도 오늘 하시고 감사를 위해 반복하는 것도 오늘 해야 될 거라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오늘 없이는 내일이 없습니다. 내일은 오늘을 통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. 어떤 사람들은 늘 완전한 내일을 핑계 삼아 오늘에 충실하지 않아요. 감사 좀 합시다 그러면 문제가 해결되면요, 사업 잘 되면요, 건강 좋아지면요, 생활이 나아지면요, 취업이 되고 난 다음엔요, 이런저런 이유를 대는 것이죠. 그래서 여러분, 사탄은요, 우리가 쌓고 있는 오늘을 자꾸 무너뜨리려고 그래요. 론다 번은 말합니다. 감사는 좋은 일 일어난 다음에 하는 것이 아니다. 좋은 것을 얻기 전에 오늘 해야 한다. 오늘은 맥추 감사주일이에요. 지난 육 개월 동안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다시 한번 감사 생활을 결단하는 날이 오늘이에요. 여러분, 저는 여러분들이 이 감사를 위해 수고를 아끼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수고를 하기를 부탁드려요. 그래서 오늘 감사를 선택하고 그리고 반복하시라고요. 반복. 그래도 여러분, 감사를 위해 수고를 아끼지 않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.